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파고다에서 기초 영어 회화를 담당하고 있는 Serena 선생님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영어로 커피를 주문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우리가 처음 커피숍에 주문을 하러 가게 되면 메뉴판을 먼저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거기 보시면 아메리카노라든지 카페라테 또는 카페 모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익숙한 표현들이 쫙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막히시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주문을 하러 갑니다. 근데 여기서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카페 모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곤란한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예시를 들면요. I'd like to have a small americano 라든지 I'd like to have a, a regular mocha with whipped cream, please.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문을 하러 가게 되면 직원이 서서 우리에게 말을 건넵니다. So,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인데요. 오늘 뭐 어떤 게 필요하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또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요. 어, Hi there, what would you like? 이런 표현이 있고요. 어떤 거 드시겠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또는 Hello darling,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이런 표현인데 darling 이라는 표현은 영국에서 친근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 Hiya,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뭐 마실 거 드릴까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Hey, how are you? Could I get your order? 주문 도와드릴까요? Hello, this way please. 우리가 주문을 하는 곳이 여긴데 저쪽에 서 있는 경우에 점원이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Hi, this way pleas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주문을 하러 왔습니다. 처음에 Yes, please, thank you 라고 감사합니다 인사를 먼저 하시고 가면 긴장이 조금 풀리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실 커피 주문을 할 때는 순서가 있는데요. 처음에 우리가 small, medium, or large 이렇게 사이즈를 먼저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if you like hot or iced coffee, 내가 차가운 걸 마실 건지 따뜻한 걸 마실 건지 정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Coffee, 뭐 decaf or just coffee, extra toppings는 마지막에 옵니다. 자, 그래서 예시를 들자면요. Could I please have a regular iced Americano with hazelnut syrup? 이렇게가 되겠죠. 또 다른 예시는요. Um, just wondering if I can have a hot mocha with whipped cream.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주문을 하게 되면 직원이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Do you want to have in or take away? 또는 drink in or take away? Is it for here or to go? 이런 식으로 드시고 가실 거예요? 가지고 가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I'd like to have it for take away 또는 I'd like to have it for here 이런 식으로 여기서 먹고 갈 거예요 또는 가지고 갈 거예요 라고 표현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직원이 또 질문을 합니다. Anything else? 또 다른 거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 자, 우리가 빨대라든지 straw 또는 뭐 영수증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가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Could I possibly get a packet of sugar or sweetener? Thanks. 까지 감사합니다를 꼭 붙여주시고요. Oh yes, just wondering if I can have some tissue and a straw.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고요. Obviously, 당연하죠. Could I please have some extra ice in it? 이렇게 하시게 되면 제 커피에 얼음을 조금 추가로 넣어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Yes. Could you please get me a receipt? 이렇게 하시게 되면 어, 영수증 좀 챙겨주시겠어요? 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점원이 인사를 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Thanks a lot. Bye. 라고 하게 돼요. 이때 우리가 가만히 서서 Have a nice day 하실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배운 사람이니까 조금 더 어, sophisticated, 정교한 표현으로 한번 배워볼게요. You can say Have a good one, bye 이런 표현이 있는데 Have a good one 하시게 되면 Have a good day와 같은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ovely, thanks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영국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Lovely, beautiful, fantastic, great 이런 긍정적인 의미를 가진 형용사를 가지고 감사합니다로 대체해서 많이 쓰기도 하거든요. See you later, bye, cheers, darling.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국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들 중에 하나인데 cheers 여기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짠 말고도 감사합니다를 뜻하는 영국 언어입니다. 또 thank you, see ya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상대방이 thank you를 먼저 했어요. 우리가 보통 thank you 이렇게 내려가요. 그쵸? 그때 내가 thank you 하고 올리시게 되면 제가 더 감사해요. 이런 표현이 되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Um, I'll see you in my class. Thank you for watching. Bye.